나는 왜 잠 못 들지 못하는가에 대한 해답. 건강에 숙면은 필수입니다. 충분히 잠을 못 자면 비만이나 심장병, 그리고 당뇨 위험도 커질 수 있습니다. 잠들기 위한 방법은 많습니다. 하지만 잠 못 들게 하는 방법들도 많기에 이를 잘 피해야 합니다. 먼저 잠들기 전에 무언가를 먹는 거나 저녁에 과식하는 건 좋지 않은 판단입니다. 우리 몸이 음식을 소화시키려고 하면 더 잠들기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. 특히 자극적인 음식은 피해야 해요. 운동은 건강에 좋습니다. 다만 잠들기 2시간 이내의 운동은 피해야 합니다. 운동을 하면 체온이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 잠들기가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. 조명이나 스마트폰도 문제입니다. 침실의 조명은 반드시 어두워야 합니다. 그리고 스마트폰의 빛도 적당히 쬐야 합니다. 당신에게 스트레스와 불안을 줍니다. 오후에 마시는 커피도 있어요. 오후 2시 이후에 카페인은 당신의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카페인은 체내에 몇 시간 남아있기에 잠들기 전에 마시는 커피는 숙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술입니다. 술은 잠드는데 도움을 줍니다. 다만 잠에 드는 것만 도움을 주지 깊은 잠을 재우지는 못합니다. 결국 숙면에는 도움이 안 됩니다.